처마에 고드름이 열리는 겨울 추위도 걱정이 없습니다. 아궁이에 불을 지피면 절절 끓는 아랫목만 있다면요. 추울수록 진가를 발휘한다는 집, 온돌집으로 초대합니다. 온 세상에 찬기운이 가득한 꽁꽁 얼어붙은 겨울입니다.
아, 추워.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 따뜻한 온돌방에서 몸을 녹이던 추억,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오늘은 뜨끈뜨끈한 구들방이 있는 집에 가보겠습니다. 기대되는데요? 아, 추워, 추워.
뜨끈한 구들방이 있다는 이곳은 충북 진천군 백곡면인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마이맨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온돌집의 주인장 김준봉 교수입니다. 이 집은 집주인이 30년 전 터를 잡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약 5,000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은 양어장 부지를 포함해 개인주택과 교육장, 강의실과 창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와, 아니 교수님 집이 한 채가 아니라 지금 여러 채나 돼요. 이게 다 교수님 댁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gasps> 우와.
여기는 생활하는 집이기도 하지만 온돌을 연구하고 체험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
네. 아, 온돌이 있어요?
예, 여기는 전체가 다 온돌인데 구들이 한 16개 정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네. 우와. 지금 제가 너무너무 추운데, 일단 몸 좀 녹이러 가면 안 돼요?
구들로, 온돌로 갑시다.
네. 네. 아, 가요, 가요, 가요. 추워, 추워, 추워. 이 집에 다 온돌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구들이라고도 부르는 온돌은 아궁이에서 불을 피워 뜨거운 열기로 방바닥을
네, 여기가 다 온돌방입니다.
오, 진짜 따뜻할 것 같다.
따뜻하게 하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난방법인데요.
어? 아, 이게 아궁이에요?
먼저 집주인 김준봉 교수가 생활하는 온돌방부터 구경해 볼까요?
우와, 교수님 이렇게 아궁이가 있으니까 집터도 좀 더 높게 올리신 것 같기도 해요. 맞나요?
집터를 일부러 올린 거는 아니고요.
네.
우리 옛날 집도 부엌은 조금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방에 갈 때는 이렇게 댓돌 놓고 마루로 이렇게 올라가듯이, 그런 마루하고 부엌 바닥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게 이제 한 공간에 있어서 못 느꼈던 거고, 여기는 이제 부뚜막이 없이 부엌도 없이 방하고 아궁이가 직접 보이니까 아마 이게 높게 느껴지지 않았나 싶네요.
아, 네. 오. 아, 저는 잘은 모르지만 아궁이가 있거나 불을 떼는 곳에는 연기가 나가야 돼서 굴뚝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굴뚝 같은 건 사실 보이지 않아서. 네.
이제 보통 굴뚝은 우리 전통 구들에서는 뜨거운 열기가 금방 굴뚝으로 나가면 효율이 떨어지니까 굴뚝을 이렇게 땅 밑으로 보내요.
네.
뜨거운 거는 방에 다 저장을 해놓고 이게 식으면 식은 연기만 바닥으로 빠지기 때문에 굴뚝이 다 땅바닥에 숨어 있습니다.
굴뚝이 땅속으로 숨어 있어 열을 오래 가두기 때문에 24시간 불을 떼면 일주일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는 전통 온돌방. 그 효과를 체험해 봐야겠죠?
졸졸 끓는다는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뜨끈뜨끈한데요?
네.
지금 이게 일주일 동안 뗀 그 열기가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laughs> 이제 우리 전통 구들은 열을 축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열을 계속 모았다가 천천히 천천히 방출을 하는 거죠.
네. 아하.
그래서 이렇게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온돌이요. 우리나라 이 고유 문화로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 고유 문화죠. 왜냐하면 이 온돌 문화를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쓰고 있는 민족은 우리 민족, 그리고 남북한, 그리고 이제 해외에 있는 우리 교포들이 주로 이제 이걸 쓰는데, 무엇보다도 이제 지금 코로나 시대잖아요.
네.
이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면역 기능은 체온을 상승시켜 줘야 되는데, 이 온돌은 이렇게 접촉 난방이거든요.
네.
직접 돼서. 그래서 면역력을 증가시키니까 이 건강에도 좋죠.
근데 교수님, 저 뒤에 공부 14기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뭐 사람들 이렇게 뭐 이름도 이렇게 좀 적혀 있는데 이게 뭐예요?
여기는 온돌을 배우고 한옥을 배우는 사람들이 와서 품앗이로 이걸 지으면서 배우거든요.
아,
물론 이제 숙련되지 않아서 잘은 못 짓지만 같이 지을 때 부분 부분 해서 여기 이제 14기라고. 그래서 여기 14기고 여기 이제 상량문이라고, 여기는 4기라고 써 있어요.
아, 네. 네네네.
<laughs> 그래서 상량은 4기가 하고 벽은 14기가 하고.
네. 아하. 그 졸업생들의 합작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집이 여러 채가 있었으면 그 다른 집들도 이렇게 다 이름이 쓰여 있고 한 거잖아요.
예, 그럼요. 다른 집도 보시면 기수별로 그 이름을 다 써놨어요.
어, 네네네.
그래서 열심히 한 사람들은 여기서 이 품앗이로 지었기 때문에 무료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 네. 와, 너무 좋다. 다 건축 허가도 받고 지으신 거죠?
아, 그럼요.
네.
제가 건축사이기 때문에 <laughs> 허가 안 받으면 안 돼요.
네네. <laughs>
이제 이 고정적인 이런 건물일 때는 아무리 작아도 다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네. 어.
건축사면서 건축을 가르치는 교수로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바쁘게 살아온 김준봉 교수는 건강을 지키는 전통 한옥의 온돌에 매료되어 20여 년 온돌을 연구해온 학자인데요. 그래서 집이자 연구소로 사용하는 집 안팎에는 신기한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마당 한가운데 자리한 미로처럼 보이는 이건 뭘까요?
온돌의 구들장을 다 걷어낸 내부의 모습이에요.
우와, 그렇게 뜨겁게 우리가 막 엉덩이 지지고 했던 그 내부 모습이 지금 이렇게 미로처럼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 이렇게 미로로 만들어진 거죠?
오래 뜨거우려면 축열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불을 가능하면 이 안에서 오래 머물게 하려고 이렇게 그 고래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이렇게 고래라고 그러는데 여기를 뜨거운 바람이 머물고 있다가 다 식으면 굴뚝으로 나오게 되겠죠.
아, 네. 아, 그 원리구나. 그러면 이제 그 뭐 이런 구들 모양, 설계도 다 각양각색일까요?
아, 그럼요. 이 구들 설계도는 방의 크기라든지 그 열기가 따뜻한 그 기간이라든지 이거에 따라서 다 다른데, 보통 기간이 길려면 이 길이가 좀 길어지겠죠.
오, 네, 네,
그리고 높아지고.
네. <laughs> 절절 끓어가지고 오히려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 있게 되는 거 아니에요?
평범한 마당이 아니었네요. 구들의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실험 실습실을 지나 이제 다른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20평 남짓한 목조 건물인데요. 한쪽 벽면을 가득 메운 수천 권의 장서가 압도하는 이 공간은 어떤 곳일까요?
여기가 이제 실습, 실내 실습을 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각종 온돌의 원리를 알 수 있게 실내에서 구들 모형을 만들어서 보는 곳이죠.
네.
물론 제가 연구도 하고 실험도 하고 그럽니다.
아, 관련 서적들도 엄청 많네요.
구들을 알려면 이 자연과학, 인문과학, 그 다음에 열역학, 건축학 여러 가지를 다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네. 아, 와. 근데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 이 공간에 다 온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실습실에도 뭐 이 바닥이 온돌인 건가요? 어디가 온돌인가요?
아, 여기 바닥은 이제 신을 신고 다니니까 온돌은 신을 벗는 자리만 있어요.
네. 네.
신을 벗는 자리는 여기 보면 이렇게 난로들이 있는데 이게 보통 난로 같지만 신을 벗고 올라가는 저기 방이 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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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보이네요?
그래서 저 방이 온돌인데 여기서 난로를 사용을 하고 온돌방도 뜨거워지고.
네. 아, 그럼 이 난로가 온돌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궁이죠, 아궁.
아궁이. 근데 보통 난로는 이렇게 연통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건 없네요?
서양은 불을 위로 보내는 이 선불을 사용하고 우리는 불을 눕혀서 아래로 보내는 누운 불을 사용해요.
네.
그래서 금방 뜨거워지고 불을 직접 보는 실내에서 이 벽난로 장점하고 구들방을 뜨겁게 해서 이제 고기 구워 먹고 구들방을 따끈하게 지지게 되겠죠.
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양의 난로와 동양의 이 구들, 온돌이 접목된 게 지금 이 앞에 있는 난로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두 가지 다 이렇게 합쳐놨죠.
장점을 합쳐놓은 거.
예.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그런가?
<laughs> 맞아요. 이거 먼저예요.
연 먼저냐, 스프 먼저냐?
스프 먼저죠.
온돌방의 기능을 갖춘 벽난로는 훌륭한 조리도구가 되기도 하는데요.
음.
추운 겨울 실험실습 교육장에서 난로의 열을 이용해 끓여 먹는 라면의 맛은 어떨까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돌을 데워 실내를 따뜻하게 하는 온돌은 추운 겨울을 나기에 안성맞춤인데요. 온돌이 다른 나라에는 없는 우리의 독창적인 기술이라는 사실이 더 놀랍습니다. 김준봉 교수의 온돌집, 마지막 건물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이 공간은 제 서재 겸 학생들 강의하는 공간입니다. 예, 그래서 온돌하고 한옥을 가리킵니다.
아. 아, 온돌에 한옥까지 여기서 갈아치고 계시는군요.
네.
오, 근데 제가 듣기로는 교수님께서 건축 전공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 온돌 쪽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시게 되는지 그 과정이 좀 궁금해요.
연변 조선족 자치주에 우리 옛날 민가가 그대로 살아있는데 그 민가 연구를 하다가 그 민가의 핵심이 바로 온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온돌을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심지어 제가 알기로는 그 온돌을 또 문화재로 등록하셨던 분이 교수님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예. 뭐 제가 <laughs> 등록했다기보다도 이제 등록하는 노력을 계속 20여 년 국제온돌학회를 통해서 했고, 2017년에 비로소 문화재청에서 우리 온돌 문화를 우리나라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는 그 연구 책임자를 맡아서 우리 학회에서 이 일을 담당했습니다.
너무 대단한 일 하신 거잖아요. 네네. 네. 네. 어머머머. 와, 너무너무 멋지신데요? 집을 좀 쫙 구경을 다 해봤잖아요. 뜨끈한 아랫목에서 몸도 지져보고. 그러면서 느낀 게, 아, 참 교수님에게 이 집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게 좀 궁금했었거든요.
예. 이 집이 사실은 우리 조상들은 집을 곧 생명이다.
그래서 그 집의 그 핵심적인 심장 같은 것이 이제 온돌이거든요. 그래서 이 온돌을 연구하고 배우는 것은 정말로 우리 세계 문화유산으로도 보편적이면서 탁월한 그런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집은 생명이고 그 핵심은 온돌이 있다라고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여기서 온돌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또 알아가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앞으로 계획도 좀 듣고 싶어요.
예, 제가 이제 은퇴를 내년이면 할 텐데 이 온돌을 계속 보급하고 우리가 이러한 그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는 긍지를 가지고 온돌을 계속 전파하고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네. 와, 너무 멋진 계획이신데요. 꼭 이뤄지고 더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세상에 무수한 집을 공부하고 가르쳐온 건축학자가 찾아낸 가장 건강한 집은 따뜻한 온돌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집의 심장부와 같은 온돌. 사라져가는 온돌의 가치를 알고 싶다면 여러분도 놀러오세요.
세계에 자랑할 만한 우리의 건축 문화, 온돌이 있는 따뜻한 집, 마이 맨션!
마이 맨션!